제가 온 여기는 이제 그 치앙마이 대학교 앞에 있는 깟나머 시장이고, 아까 치앙마이 그 정문 건너가지고 세븐일레븐 지나서 첫 번째 골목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은 스테이크바라고 저기 안쪽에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음료나 뭐 이런 것들 좀 판매하고 있고, 운영시간은 8시부터 9시 반까지 이렇게 한다고 되어 있고, Saturday에 문을 닫는다고 되어 있는데 오늘 지금 토요일인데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토요일에 지금 영업을 하고 있고, 안에 테이블은 한 5개, 6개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1인석으로 이렇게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 얼음물은 이렇게 프리로 공짜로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비디오 다이마이카? 이렇게 잘 구워지고 있고, 가게 자체가 원체 협소한 곳에 있어가지고 협소해가지고 주방을 이렇게 내부가 촬영하기가 조금 번거롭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저기 마야몰 쪽으로 조금 이제 걸어 올라가다 보면은 또 스테이크 가게가 또 하나 더 있고요. 여기 뭐 치킨이라든지 돼지, 그 다음에 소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이렇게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거는 이제 소고기를 시켰고, 그리고 스테이크는 돼지고기 스테이크를 시켰습니다. 네. 파스타는 까르보나라 이렇게 시켰습니다. 여기 스테이크 바의 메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넘기면 이렇게 패드를 통해 가지고 주문을 할 수 있고, 뭘 먹어볼까나. 소고기 버거. 작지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 좁은 공간에서 두 분이서 재료 준비하기는 힘들 텐데 그래도 정말 주방 깔끔하게 잘 하고 있는 편입니다. 여기 재료나 이런 것들도 다 신선하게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그 태국의 젊은 커플들한테 인기가 좀 많은데, 인기가 많은 이유가 일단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플레이팅이 잘 돼서 나옵니다. 플레이팅이. 내 거 음식은 언제 나오려나. <laughs> 사장님 부부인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제가 서 있는 데는 천장에서 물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laughs> 주문한 지 1시간 5분 만에 <laughs> 제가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99바트짜리 소고기 햄버거고, 소고기 버거. 그리고 얘도 99바트짜리 까르보나라 스파게티고, 얘는 189바트짜리 포크 찹 스테이크입니다. 포크 찹.
일단 스테이크 한번 썰어 볼게요. 감자 구운 것도 이렇게 들어있고, 테이블이 많이 흔들리네. 한 시간을 기다린 보람이 있을지 아는 맛이지만 그래도 저는 그냥 보여지는 그림 때문에 여기 포크 찹을 시켰는데, 포크 찹 말고 여기는 돼지고기 스테이크가 더 맛있습니다. 여기. 후추 같은 게 간이 잘 되어 있고, 자색 고구마 다진 거에 약간 그 타로칩 같은 게 들어갔는지 약간 그 씹히는 맛이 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꼭 돼지나 치킨 스테이크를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다른 거는 제 소는 추천을 좀 안 드리고. 배터리가 나갔습니다. 떨어지던 요거 <laughs> 타로칩 소스 맛있습니다. 맛은 좋습니다. 감튀는 이렇게 손으로 먹어줘야지 딱이죠. 감튀 손으로 먹는 건 국룰. 감자도 너무 짜지 않고 맛이 괜찮습니다. 이거는 마늘빵. 요거는 원래 바삭바삭한 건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촬영하고 뭐하고 한다고 조금 시간이 지났더니 눅눅해졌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인애플 주스 갈은 거 사팔로빵이고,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은 그게 있습니다. 얘는 면 튀긴 것 같고, 싹 터트려서 노른자 이렇게 딱 터트려 가지고 면하고 같이 먹어줘야죠. 여기 치앙마이에서 여기 스파게티는 처음 먹어보는데 스테이크바에서 한번 맛이 어떨지. 맛은 조금 심심합니다. 얘는 뭐지? 큼지막하게 한 입. 99바트 3,700원 정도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크림이 많은 뭐 그런 게 아니고 약간 꾸덕한 스타일의 까르보나라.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한 입 또 크게.
테이블이 좁아서 여기 안에 있는 음식들하고 이렇게 다 옮겨가지고 옮겨놓고 준비를 딱 했습니다. 아, 테이블이 너무 좁다. 햄버거도 감튀는 열심히 먹었고, 햄버거 이렇게 포장 선물처럼 햄버거 엄청 두껍습니다, 여기. 와, 햄버거 두꺼워서 입에 묻고 난리 났습니다. 아, 근데 햄버거 맛있다. 얘도 99바트. 햄버거가 너무 크니까 먹기가 좀 불편합니다. 다 먹고 집에 가야 되는데 비가 점점 많이 오네요. 스테이크, 햄버거, 까르보나라 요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앞에 단체로 6명씩 온 팀이 두 팀이 있어서 저는 한 1시간 좀 넘게 기다렸고요. 오픈 시간이 6시부터니까 오픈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은 조금 기다리지 않고 빨리 드실 수 있고, 만약에 오픈 시간 좀 지나서 저녁 시간대에 오시면은 좀 많이 기다려야 되실 수도 있습니다. 앞에 뭐 단체나 이제 여러 명 온 팀이 있냐 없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죠. 얘가 99바트, 버거가 99바트, 그리고 저 포크 찹 스테이크가 189바트 다 해가지고 387바트고, 요거 사팔로빤 저게 35바트 줬고요. 대략적으로 한 420바트 정도 나왔습니다. 420바트면은 한국 돈으로 했을 때 한 15,000원 정도 되는 금액이고요. 15,000원에 요 스테이크랑 버거랑 스파게티랑 그리고 저기 과일 주스까지 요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이제 나머가 이제 그 치앙마이 대학교 정문 앞쪽에 있는 시장인데, 아무래도 대학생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아까 이렇게 음식 퀄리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깔끔하고 플레이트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맛은 솔직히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서 여기 맛평가에 대해서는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굳이 여기를 막 찾아와서 드셔보아라 이렇게 말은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지나는 길에 한 번쯤 들려봄직하면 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비가 좀 잦아들어야지 볼트도 잡히고 집에도 가고 할 텐데 걱정입니다. 저는 이제 다 먹고 나왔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 제가 있는 이쪽이랑 또 저쪽에 이제 푸드코트 있는 쪽이 있는데 두 개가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차 안 올 때 빨리 빨리 빨리. 일단 건너왔고 저쪽 시장으로 이어지는, 여기 비가 위에 천장이 없구나 여기가. 아이고야. 여기가 이제 저 시장 저 입구입니다. 제가 봤을 때 저기 깟나머 야시장이랑은 두 개가 좀 별개의 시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넘어오는 길이 메인 출구 말고는 없더라고요. 저기 <laughs> 또 비를 뚫고 저기까지 또 뛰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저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길 따라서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저쪽 시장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연결되는 통로가 없습니다. 이렇게 식당으로 다 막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한국 사장님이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보면은 K-팝 떡볶이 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K-팝 떡볶이. 저기서 시켜 먹어보거나 가서 먹어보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별개가 맞습니다. 혹시나 해서 저기 주차장 쪽까지 끝까지 올라가 봤는데 통하는 데는 없었습니다. 약간 섹션이 두 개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 딱 기점으로 해갖고 여기 오른쪽은 이제 의류나 자파 같은 패션 이런 이명 쪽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는 이렇게 먹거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것들, 각종 배를 채울 수 있는, 식사할 수 있는 것부터 해서 간식이나 이런 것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이 있고, 쌀꺽 이산이라고 해가지고 태국 북부 이산 지역의 그런 찹쌀과 그런 것들이 들어가서 약간 시큼한 맛을 내는 그런 게 있고, 그거를 이제 양배추나 이런 그 태국의 그 쥐똥고추라고 하는 그 작은 고추, 그거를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처음에는 저 맛에 적응이 안 되는데 한두 번 먹다 보면은 맛있습니다. 꿀타래 같이 생긴 요거 이제 설탕 실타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갖다가 밀전병 같은 거에 싸가지고 먹는 겁니다. 이게 맛있다고 합니다. 엄청 달고, 태국에 이런 간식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간식거리들.
이런 데 사서 여기서 드셔도 되고 여기서 주문해서 드셔도 됩니다. 식당들 이렇게 쭉 늘어져 있고, 그래서 로띠 과일들도 이렇게 잘라서 판매하고 있고, 슈크림 같은 거, 빵 같은 것들도 여기 다 있습니다. 패션 잡화 쪽은 저희 그냥 한국의 지하상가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뭐 티셔츠 종류나 바지 이런 것들 판매하고 있고, 이렇게 코끼리 바지부터 해서 뭐 슬리퍼 이런 것들 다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덥고 <laughs> 습하고 집에 가고 싶어 죽겠는데 택시를 잡을 수가 없네요. 지금 계속 한 열대 번 시도하고 있는데 안 잡힙니다. 아마 위에 여기 천막이 좀 쳐져 있는 데는 상황이 좀 나은데 중간중간 끊어지기도 끊어지고 구멍이 뚫려가지고 비가 쏟아지는데 또 쏟아집니다. 한편에 이렇게 인형 뽑기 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지금 소리만 들어보면 비가 조금씩 소강 상태가 되는 것 같은데, 시대 여기 야시장에 보면 이런 식으로 방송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장비들하고 이런 이제 오토바이 거치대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밴더 같은 것들 이런 것들 다 있으니까 이런 데 와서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지간한 뭐 대형몰 같은 데는 다 있습니다. 전자상가 뭐 핸드폰 케이스도 있고 필름 같은 것도 붙여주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여기 300바트짜리 저렴이 신발들입니다. 화려함에 한 장에 89밧, 두 장에 170바트짜리 이 화려한 바지들, 저 어디 클럽 갈 때 입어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바지들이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뭐 집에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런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있고, 선글라스들 159밧, 199밧. 아, 여기 또 이렇게 물 받고 있네. 걷다 보니까 여기 또 마린 플라자라고 이렇게 또 있네요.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재빠르게 한번. 자, 여기도 그냥 아까 거기보다 좀 작고, 요거 망고 약간 절임 이런 건데 저것도 술안주로 괜찮습니다. 여기는 그냥 아주 작은 <laughs> 작은 시장이네요. 아주 작은 시장.
다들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건지 뭔지. 오늘 원래 딱 계획이 여기 앙깨우호수 딱 가가지고 멋지게 쫙 촬영하고, 예, 석양 딱 지는 거 이렇게 영상에 담고, 스테이크바 여기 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 시장에서 이렇게 추가 보충 촬영 좀 하고, 그 다음에 저기 마야몰 쪽으로 조금만 더 걸어 내려가면은 또 저런 이제 스테이크바보다는 이제 조금 더 규모가 있는, 그렇지만 이제 가격대는 생각보다 저렴한 그런 이제 또 스테이크바가 있는데, 그 스테이크바 사장이 호텔 조리장 출신인데 이제 나와가지고 본인 가게를 차린, 그래서 거기도 굉장히 깔끔하고 맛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안 깨고 가는 것부터 해갖고 지금 시간 delay 됐죠. 갑자기 가니까 도착하니까 비가 쏟아졌죠. 막 이러니까 이제 오늘 일정이 다 꼬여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저기 스테이크바 저기는 촬영을 했고, 지금 이 정도 비를 뚫고 그냥 저 바를 또 걸어갈까 싶기도 하고, 저희가 9시까지인가 밖에 안 해가지고 9시인가 10시까지 밖에 안 해가지고 또 주방 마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민이 많이 됩니다. 집에는 가야 되겠고 도저히 방법이 없어서 오토바이 택시라도 불렀습니다. 볼트라는 어플이고 여기 치앙마이 대학교 있는 야시장에서 제 숙소가 있는 곳까지 산티탐까지 45바트에 일단 불렀습니다. 오토바이 택시도 한 여러 번 취소당하고 정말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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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은 택시입니다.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비 오는데 비가 이게 오토바이 달리는 속도 때문에 얼굴을 막 때리는데 아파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기사가 뭐 급한지 거의 한 7, 80km를 막 밟아서 안면을 때리는 아픔과 공포감을 느끼면서 잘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그지꼴이 됐지만은 <laughs> 어쨌든 집에 와서 씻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힘들게 정말 힘든 오늘 하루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